모여라.
복, 니, 티.
주, 뭐, V. 안녕. 나는 잭이라고 해. 게으르고 귀찮은 일상을 보내고 있지만 난 꿈이 있어. 그건 바로 아주 멋진 모험가가 되는 거지. 하하하하. 그렇게 따분한 일상을 보내는 중에 내 인생 최대의 사건이 벌어진 거야. 그날도 우리 집 소 음메와 놀고 있을 때였지. 난 우유통을 들고 음메를 바라보고 있었다. 음메는 우리 집에서 키우는 젖소이다. 나랑은 가장 친한 친구지만 우리가 항상 사이가 좋은 건 아니다. 저 멀리 음메가 콧바람을 씩씩거리며 날 노려보고 있다. 난 잭.
네.
우리는 서로를 마주보았다. 서부의 카우보이처럼 그렇게 등을 돌리고 기싸움을 시작하였다. 하나, 둘, 셋, 가위바위보! 이겼다! 음메한테! 자, 똥침! 안녕 친구들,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니? 안녕 친구들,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니? 공부도 하고 심부름도 하고 일기도 쓰고 그런 거 다 하면 힘이 들고 지겹지는 않니? 난 그런 거 정말 싫어. 하나도 안 해! 못해! 내 이름은 잭, 게으름뱅 이 잭. 늦잠 자기, 늦장 부리기, 뒹굴댕굴 땡굴, 움직이지 않기, 힘 빼고 걷기, 댕굴댕굴 딩굴댕굴 잭. 난 그런 게 제일 좋아. 매일 해도 좋아. 내 이름은 잭, 게으름뱅이 잭. 내 이름은 잭, 게으름뱅이 잭. 은매야, 춤추고 놀았더니 피곤하다. 우리 낮잠이나 자볼까?
바로 그때였다.
잭, 잭 어딨니? 잭,
어, 음메야, 일어나. 엄마야, 심부름 안 한 거 알면 혼낼 텐데. 우선 숨자.
잭! 아우, 이 녀석이 어디 간 거야? 아, 또 어디서 놀고 있는 거야? <laughs> 저기, 친구들, 혹시 우리 잭 못 봤니? 어? 아, 저기 있다고? 어, 고마워, 친구들. 잭! 잭! 너 이 녀석! 어? 엄마가 심부름 시킨 지가 언젠데?
우리 엄마다. 우리 엄마는 홀로 나를 키우셨다. 내가 너무 게을러서 엄마는 나보고 이러다가 너는 소가 될 거야 라고 하신다. 사람이 어떻게 소가 돼? 말도 안 되지. 아, 차라리 말이 되는 게 낫겠다. 하하하하! 오늘도 음메 젖을 짜라는 엄마의 심부름을 안 하고 놀고 있다가 걸린 듯하다. 엄마 너무 무서운데.
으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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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아! 어? 소젖을 짜오라고 했더니 지금까지 빈둥거리고 있었던 거야?
아프다. 귀에서 불이 나는 것 같다. 엄마에게 걸려버렸다. 소젖을 짜려고 했는데 너무 배가 고파서 쉬고 있던 중이었어요.
매,
이 녀석아, 배가 고프니까 소젖을 팔아서 먹을 양식이랑 바꿔야 되는 거잖아. 네 아빠도 하늘나라 가고 이제 너랑 나 단둘이 살고 있는데 네가 일을 하지 않으면 우린 점점 더 가난해지는 거야. 너 그러다가 진짜 소가 될 거야. 아이고.
알았어요, 알았어. 하면 될 거 아니에요.
할래?
네. 음메야, 어서 우유를 줘.
매,
그래 그래. 어? 어서 우유를 다오.
매, 매,
이상하다. 음메가 누워서 우유통을 발로 찼다. 나는 다시 우유통을 음메에게 가져다 주었다. 음메야, 우유를 달라니까?
매,
아, 음메야, 우유를 달라고!
매, 매.
어, 어, 음메가 도망간다. 너 거기 안 서?
아니, 우리 소가 왜 저러지?
지금 이 순간 나는 스페인 마드리드 광장의 투우장 한가운데 서 있는 듯하다. 관중들의 함성 소리와 내 심장 소리만 들릴 뿐. 내 등으로 한 줄기 땀이 흘러내린다. 이젠 돌아갈 곳도 없다. 문은 내 등 뒤에서 닫힌다. 저 멀리 음메가 빨간 깃발을 휘두르는 투우사사다. 난 음메에게 돌진하는 외로운 성난 황소처럼 뛰어갔다. 드디어 걸려들었군. 난 이 세상 최고의 모험!
잭!
모험가 잭이다.
아우, 잭 그만해, 그만해. 그러고 보니까 며칠 전부터 우리 음메가 기운도 없고 이상한데. 저기 음메야, 어디 아픈 거니?
네. 음메.
혹시 머리가 아파?
음메.
배가 아파?
음메.
똥꼬가 아파?
음메.
히히히. 은매야, 너도 나처럼 일하기 싫은 거지?
음메.
아야, 그것도 아니라고?
음메. 음메.
그럼 도대체 뭐야? 은매야, 너 혹시 우유가 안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런 거니? 우유가 나오지 않는 거냐?
음메. 음메.
아휴, 그럼 그렇지. 깜짝 놀랬잖아, 은매야.
음메.
왜? 아, 부끄럽다고? <laughs> 알았어, 알았어. 저기 친구들, 은매가 우유를 짜려고 하는데 우리 친구들이 다 쳐다보고 있어서 너무 부끄럽다는데 우리 다 같이 눈 좀 가리고 있을까요? 어, 고마워 친구들. 은매야, 이제 괜찮아. 어여, 우유를 짜라. 응?
음, 음, 음메. 음메.
다 짰어?
음메. 음메.
<laughs> 고생했어. 그럼 얼마나 많이 짰는지 한번 볼까?
네, 엄마. 엄마와 나는 우유통으로 다가갔다. 너무 기대된다. 아! 없다. 아무것도 없다. 먼지 한 톨 없다. 은매야, 우유가 없... 어? 은매가 도망간다. 엄마, 은매 도망가요.
어, 이게 웬일이야. 우유가 한 방울도. 음메, 음메 도망가.
음, 음메.
얼른 잡아, 잡아!
음메.
은매야, 거기서. 어, 엄마, 그쪽으로 가요.
어, 안돼, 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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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음메. 음메. 음메.
어, 야!
어.
음메.
잡았다!
은매야, 편하게 앉아서 마음을 열고 우리 대화를 나눠보자. 응? 너 정말 우유, 우유가 안 나오니?
음메. 음메.
아이고, <laughs> 아이고, 이를 어째. 우리 집에 재산이라고는 음메 너 하나뿐인데 이제 우리 뭐 먹고 살아야 되니? 아이고.
음메.
엄마, 배고파요.
음. 이 녀석아! 너 지금 배고프다는 소리가 나와 지금? 안 되겠다. 잭, 우리 은매를 팔아서 농사지을 씨앗이라도 사야겠다.
엄마, 하지만 씨앗을 심고 키우려면 오래 걸리잖아요.
아, 그래도 어떡해! 할 수가 없잖니. 네 아빠는 하늘나라에 가고 이 세상에 너랑 나 둘뿐인데 아들이라고 하나 있는 게 말도 안 듣고 우리는 가난해서 밥도 못 먹고 엄마 봐라 이거 봐라 뼈밖에 없잖아. 잭, 아유, 콧물이야. 네가 가서 음매를 팔아보렴.
아, 알았어요. 은매야, 가자.
응? 매?
엄마 다녀올게요.
또 빈둥거리지 말고 부지런히 다녀와야 돼.
알았다니까요. 잘 다녀오겠습니다.
매!
음매야, 잘 가라. 음매 음매 하던 네 목소리가 그리울 거야, 음매야.
자, 이제 시작이야. 내 모험을 위한 여행. 두근두근 떨리는 이 마음은 뭘까? 기대된다. 너무 설레고 벅차다. 내가 과연 은매를 팔고 무사히 집으로 올 수 있을까? 다음 모험 이야기 궁금하지? 좋아요 콩, 알림 콩, 구독 콩 눌러주세요. 콩콩.